좋은 우리 늙은날 정신과 의사 김석대입니다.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그 백심증을 우리가 어떻게 예방할 수 있고 어떻게 또 치료하는지, 백심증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 방법의 현대의학이 어디까지 발전해 있는지 이 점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들면서 누구나 다 하나같이 염려하는 병이 백심증인데, 그 문제를 생각하기 전에 이 백심증에 대한 지나친 염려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원래 기억력이라는 게 완전하지가 않아서 자주 이제 깜빡깜빡 잊어먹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젊었을 때는 잊어먹으면은 내가 이게 또 잊어먹었구나, 건망증인가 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나이가 들어서 똑같은 사건이 생기면 그것을 내가 혹시 그 병 걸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병이 걸리지 않은 사람이 병에 걸렸다고 지나친 지레짐작으로 근심하면서 생활하게 되지요. 그런 근심을 먼저 벗어버리기 위해서 제가 그 건망증하고 백심증, 알츠하이머 병에서 오는 그 기억장애를 먼저 구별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 어떻게 구별하느냐 하면은, 건망증인 경우는 생각이 안 납니다. 입에서 뱅뱅 돌고 뭔가 잘 나올 듯 나올 듯 해도 안 나옵니다. 그런데 옆에서 누가 이렇게 깨우쳐 줍니다. 깨우쳐 주면 맞아, 그래 하고 생각이 납니다. 그런데 알츠하이머 병인 경우에서는 저 사람이 이름이 본 사람인데 이름이 뭐였더라, 이름이 뭐였더라. 근데 옆에서 누가 그건 누구 아니야 하고 이름을 가르쳐 줍니다. 그래도 그래? 그런가? 깨우쳐줘도 생각을 못합니다. 또 하나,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근데 아유, 뭘 먹었지? 그 김치도 있었고 국도 있었는데 그 다음 뭐가 있었더라? 생각이 잘 안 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내가 먹었다 안 먹었다 요 자체는 기억을 합니다. 그런데 이 알츠하이머 백심증의 경우에는 점심 먹었나? 아니, 안 먹었어. 그 근본적인 사실을 잊어버리는 겁니다. 이런 것이 우리가 건망증과 백심증의 차이라고 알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예방을 하느냐? 제일 중요한 방법은 일을 하는 겁니다. 자꾸 머리를 쓰는 겁니다. 일을 하고 머리를 쓰는데 퀴즈 풀고 또 요즘 퀴즈 중에 여기저기 인터넷에도 나오고 또 신문에도 나오는 중에 수도쿠라는 거 있더라고요. 그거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숫자 9개 숫자를 갖다가 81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상하 좌우로 맞추는 그런 게임인데 굉장히 그 사고력을 키워나가는데 논리력을 키워나가는데 아주 논리적인 그런 퀴즈인데 아주 좋더라고요. 그 외에 머리의 많은 부분을 사용하는 그 기관 중에서 우리 손이 있습니다. 손이 몸에서는 조그맣지만 굉장히 하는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뇌에서 손이 차지하는 부분이 참 큽니다. 또 한 가지, 입. 입이 차지하는 부분이 또 큽니다. 입은 말을 하지 않습니까? 또 음식을 먹고요. 음식을 먹는데 그 좁은 입 천장과 볼과 혀와 입술 그리고 치아가 있습니다. 이것들이 복잡하게 움직이는데 그 좁은 데서 움직이면서 혀를 씹는 일이 굉장히 드물지 않습니까? 잘 안 씹거든요. 얼마나 미묘하게 움직이는지 그 입의 움직임이 굉장히 묘합니다. 그래서 뇌 지도를 보면 손이 이만큼 차지하고 입이 또 이만큼 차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같은 운동을 하더라도 뇌 운동을 많이 하려면 손 운동과 입 운동, 입 운동은 껌을 씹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이 턱을 움직이면서 뇌 안에도 많이 움직이지만 뇌에다가 또 턱이 자극을 줍니다. 물론 껌을 아무데나 버려서는 안 된다는 거는 굳이 제가 얘기 안 해도 알겠습니다만은 껌을 씹는 것이 우리 치매 예방에는 좋겠다. 이거 제가 그래서 권해드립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옛날부터 이 젓가락을 썼지 않았습니까? 이 젓가락 쓰는 그 행동이 상당히 오묘하고 그 기술적입니다. 그래서 다행히도 우리 한국 사람들은 젓가락을 쓰기 때문에 치매를 예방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고, 우리 어머니들은 기회만 있으면 앉아서 뜨개질을 하십니다. 이 뜨개질도 참 묘합니다. 이 젓가락 운동, 뜨개질. 또 옛날 노인분들 보면은 항상 손에 호두 두 알을 들고 다니셨어요. 이렇게 호두를.
그거 보면서 제가 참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가 대단하다. 저렇게 호두를 계속 움직이고 있으면은 굉장히 손가락 운동을 하는데 백심증 예방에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컴퓨터나 계산기가 많이 발달해가지고 그렇게 계산, 암산, 기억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억도 다 그냥 여기다가 이게 스마트폰에다가 다 이렇게 집어 넣어버리고, 그러니까 내가 머릿속에 기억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건 사러 가보면은 이게 얼마짜리가 몇 개면 얼마다? 우리 옛날 사람들은 계산을 하고 있는데 젊은 사람들이 이거 두드려 봐야 하더라고요. 이렇게 머리를 쓰지 않는 경우에, 물론 손가락을 쓰긴 합니다만은 머리를 쓰지 않기 때문에 요즘 사람들은 앞으로 좀 쉽게 뇌가 퇴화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걸 치료는 어떻게 하느냐? 치료는 못합니다. 다만 나빠진 병을 다시 되돌려 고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병이 더 나가지 않도록 진행을 막아주는 약은 있습니다. 그러면 방법이 나왔습니다. 빨리 발견해가지고 많이 진행하기 전에 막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진행을 느리게 빨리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느리게 지연시키거나 더 이상 진행하지 않도록 해주는 것. 그것이 좋은 치료죠. 그러니까 치료를 못한다고 염려할 것이 아니라 일찍 발견만 하면은 진행을 막을 수가 있다. 다시 말하면 건강한 생활을 오래 유지할 수 있다. 그 점을 알면은 우리가 이 백심증에 대한 염려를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